자, 스폰지밥 Day of Terror. 스폰지밥의 저기 테러의 날. 테러의 날. 그렇답니다. 그 외에 다른 어떠한 설명은 없다. Play game.
I'm ready!
오, 깜짝. I'm ready. Hey. 스폰지밥 어떻게 웃더라? 아, 자, 바하. 오케이. 자, 스폰지밥 어떻게 웃더라? 에에에 이렇게 웃더라. 뭔 소리야? Left. 뭐야 이거? Safe zone. 아, 여기가 safe zone. 그렇구만. 여기가 safe zone. 이거 뭐야? 0원밖에 없네. Buy ticket. 아하, 여기서 이제 티켓을 사가지고. 소리 너무 커? 소리 좀만 줄여줄게. 됐지, 됐지. 지금 소리 괜찮지? 소리 좀 줄여드릴게. 자, buy ticket. 그러니까 이제 티켓을 구해서 뭐 탈출하는 것 같다. 가자. 집에 문 자동으로 열리네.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이거 뭐야? 저 햄버거 뭐야? 썩은 햄버거. 이거 뭐 깡통 뭐죠? 이거? 깡통. 1.5원. 뭐야? 깡통을 줄 수가 있네? 이거 뭐 쓰레기들 모아서 가는 거냐? 이거 뭐야? 에? 캔디. 어! 깜짝! 어? 야, 저 뭐야? 씨, 깜짝아. 아, 뭐야? 도망가, 도망가. Safe zone으로 도망가. Safe zone. Safe zone, safe zone. 오, 존나 깜짝 놀랐네. 야, 투명 뭐야? 실화인가? 햄버거 먹어봐, 햄버거. 햄버거 얼마야? 저 끝에 있다, 저 끝에. 먹어, 먹어, 먹어. 이거 뭐야? 야, 초코바도 먹고. 선글라스. Sunglasses 먹고. 오늘 잘 봐, 주의 잘 봐. 여기 햄버거 또 있다. 햄버거 먹고. 그렇지. 7.5원이다. 온다, 온다, 온다. 저 safe zone으로 들어가요. 오케이. 자, 가는 거 봐주면서. 잠깐만. 살짝만 나오기만 해도 인식이 되네. 가자, 가자. 여기 뭐야? 집게리 어딨어? 야, 집게리 어딨어? 집게다. 9원 모았어. 가자, 가자, 가자. 9달러 모았어. 9달러 모았어. 가자, 가자. 티켓! Nice! 뭐야, 끝이야? 뭐야? 어?
아, 잠깐만. 포기할 수 없는 나. 어, 뭐야, 버스다. 버스 왔어요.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그렇지. 와우.
You are in rock bottom. My condolences.
말 안 되지. 이게 어떻게 끝이야. 이 편이 있겠지. 이 편이 있겠지. 이게 어떻게 끝이야. 말 안 되지. 어? 말 안 된다. 야, 한번 걸려보자. 이거 걸리면 어떻게 되는지. 이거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있다.
This is harder than I thought. I'm ready!